다음엔 다 같이 옵시다.
다음에 다 같이 와요.
이리 이거 몇 개 먹을 거야? 팥죽. 나이만큼 먹어야 돼.
할머니, 이거 네 개야?
응. 어,
이거 난 이렇게 네 개 먹고, 할머니는?
먹을 거야?
난 이미 내가 컸으니까 난 이렇게 먹어야 돼?
어, 그래.
난 엄청 많이 자랐어?
어, 많이 자랐어.
할머니는 너무, 너무 조금 자랐어?
어,
그러면 할머니 조금 먹고 나는 많이 먹어야 되네.
그래, 많이 먹어야 돼.
가져올게요. 좁게 가져올게요.
이제 다 했어.
어머니 동영상이에요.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제가
맞추겠다.
이런 것도 기대를 했단 말이야. 아, 아닙니다. 자, 이해를 해보세요 이제. 또.
오케이, 다음에
9. 오! 오, 이야.
할아버지 한번 하나님 말씀으로 저를 가르쳐 주시는
예쁜 거예요?
우와, 예리 너무 예뻐.
쭉 해봐. 기다려봐.
잘한다.
그 귀여워해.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생신 축하합니다.
야! 누구누가 만들었지? 아들하고 손자하고.
그래 꼽아 놓으세요. 아니 그래가지고 이
미영이하고.
됐다.
자 무지개.
우와.
우와.
할머니가 이엘이 옆에
그러니까 아빠는
응, 아니요.
캐시.
응, 아래요.
이거 뭘까요?
응, 팔이.
자동차.
여기 있는 거 자동차예요.
하나, 둘, 슈.
어지럽다, 어지럽다, 어지럽다.
슈. 예.
이건 없는데? 저기 다 비슷한 게 없잖아.
아빠가 포기한 것 같다.
이것도 비슷한 게 없는데?
당첨.
우와!
당첨!
이엘이 거 모아놓으세요, 여기.
얼마나 이건 4명 이상은 못하네.
또?
릴리.
검정! 검정! 검정!
헤헤헤헤.
자, 2024년은 어떻게 살 겁니까?
잘 살아보겠습니다.
어떻게 잘 살 겁니까?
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2024년에는 계획을 하지 않고 계획에 얽매이지 않는 것이 계획입니다.
웃으세요.
예!
어디지? 여기 있다. 아, 나 있네. 자기야, 여기 한번.
아, 이렇게 해서 캡처해주세요.
됐어?
아, 됐습니다. 감사합니다.